자, 오늘은 새우를 색다르게 한번 구워 볼게요. 우엉이랑 가지고. 우엉이 이거 백오십 그램이에요. 요 이십 개짜리 새우 샀습니다. 자, 좀 이 넓이랑 맞춰서 새우가 하도 커가지고 이, 이 정도 돼야 되네. 자, 물 반냄비 한 일 리터 정도 돼요. 자, 소금 반 티스푼, 반 스푼, 반 스푼 넣고 식초 한 방울 넣어주시고, 자, 우엉을 삶아주세요. 말랑하게. 뚜껑 덮을까. 자, 계란 세 개에 노란자 두 개.
작다, 계란이.
계란 적어. 소금 두 꼬집. 자, 참기름 한 티스푼 정도만 넣으세요. 됐습니다. 자, 십 분 돼서 불 껐어요. 푹 삶아야 돼요. 여기다가 이제 새우를, 새우를 넣어. 조금 한번 굵어서 살짝 익혀가 그래 해야 되겠어. 벌써 막 빨개졌잖아. 이렇게 익히면 돼. 그리고 또 구우니까.
아, 그냥 살짝 넣었다 빼는구나.
어, 그렇지. 살짝 뜨거운 물에, 끓이던 물에다가 이렇게 살짝 넣었다 내면 돼요. 이러면 이제 수분도 덜 나오고. 자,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물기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닦아주시고, 여기다 생강술. 생강술 없으실 분은 소주나 뭐 맛술이나 아무거나 하세요. 자, 이렇게 한번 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소금 간배게 조금 소금 넣고 삶았지만은, 그리고 부침가루 두 스푼 해서 앞뒤로 묻혀주시면 돼요. 자, 꼬리는 뿌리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돌려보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아서 꽂아주세요.
자, 요거는 마트에 가면 다 팔아요. 새우 손질한 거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새우는 이십 마리, 이십 마리입니다. 이 우엉이 큰 거 있고 저거 큰 거 있어. 요건 딱 됐다. 자, 이런 식으로. 꼬리에는 안 해야 되는데. 한, 그냥 이래 놓고 뿌려야 되겠다. 꼬리 안 묶고, 안 묶고. 자, 꼬리 안 묶고 한쪽만 이렇게 묻힐게요. 한쪽만. 자, 팬에다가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세요. 자, 이래가지고 담가서 꼬리가 다 당기네.
꼬리는 안 담가야지, 엄마.
아이, 당기도 괜찮아. 안 당겨야 되는데 길어서 안 담글 수가 있나. 자, 놓을 때는 약불로 하세요. 요거는 길어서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도 되겠어요. 꼬지가. 음, 맛있겠다. 한번 데쳐가 하면 덜 익을 염려도 안 해도 되고 수분도 덜 나오고 좋아요. 냄새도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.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냅니다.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내주세요. 다 노릇노릇해졌어. 자, 내줍니다. 노릇하게 맛있겠네. 자, 이제 한번 먹어봐라. 진짜 맛있다. 엄마가 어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<laughs> 한번 먹어봐.
그래?
우엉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우엉이 달아.
음, 음, 맛있다.
맛있지?
음,
<laughs> 우엉이 달달하게 이렇게 하니까 진짜 맛있어요. 같이 꼭 한번 해보세요.
잘 어울리는데?
음, 잘 어울려. 음.
크니까 먹을 게 있다. 음, 맛있어요.
맛있어.
우엉을 좀 굵은 걸로 사세요. 이거 선산장에 가서 아빠가 전화 왔어. 뭐 사갈까? 그래서 우엉 사오라 그랬지. 연근하고. 우리가 뭐 국내산 좋은 걸로 사왔더라고요.
<laughs>
음, 달아, 달아. 우엉.
웬일로 아빠가 성공적인 쇼핑을 했네. <laughs> 원래 맨날 사오면은 뭐 이런 거 <laughs> 아니야.
아니, 또 연근도 또 가는 거 쑥거 사올까봐 새로 또 전화했어.
응, 응, 응,
샀는가 물은 게 샀대. 통통한 걸로 사야 암놈인데, 관계.
응.
통통한 걸로 샀대. <laughs> 똑바로 잘 사왔어.
<laughs>